새벽나라 친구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5월 6일 월요일 말씀을 나눌 강지영 목사입니다. 어렸을 때 들었던 아주 유명한 전래동화 중에 청개구리에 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에는 엄마가 하는 말을 안 듣고 늘 반대로 행동하는 청개구리가 등장합니다. 엄마 개구리가 죽을 때가 되어 청개구리가 반대로 할 것을 알고 자신을 강가에 묻어달라고 하죠. 평소에는 그렇게 반대로 행동하고 말을 안 듣던 청개구리가 엄마가 죽고 나서 잘못을 뉘우칩니다. 그래서 엄마가 말한 대로 그 말을 듣기로 결심하고 강가에 엄마를 묻게 됩니다. 그래서 비가 많이 오면 청개구리는 엄마 무덤이 떠내려갈까봐 울어댄다는 이야기가 나온 것이죠. 여러분, 이 청개구리가 왜 그랬을까요? 왜 하필 이 중요한 순간에 잘못을 뉘우쳐서 이런 구슬픈 일이 일어난 거죠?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어떤 말에 주목하며 살 것인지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무엇이 진짜인지, 무엇이 사실인지를 잘 분별하고 귀 기울여야 하죠. 그 이야기들에 귀를 기울여 우리는 무언가를 선택하고 행동하게 되기 때문에 더 신중해야만 합니다. 나는 대부분 어느 말에 귀를 기울이고 중요하게 반응하는지 한 번쯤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오늘을 살아가며 들려지는 여러 말들 중에 내가 진짜 소중하게 생각하고 지켜야 하는 것이 있는지, 거짓된 이야기와 진실된 이야기 속에서 무엇을 선택할 수 있을지 말씀을 통해 살펴보기 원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말씀 앞에서 나는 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13장 25절에서 34절입니다. 그곳을 지나가던 사람들이 시체가 길에 나뒹굴고 시체 곁에 사자가 서 있는 것을 보고 가서 그 늙은 예언자가 살고 있는 성에 알렸습니다. 잘 가고 있던 하나님의 사람을 데려왔던 예언자는 그 소식을 듣고 말했습니다. 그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은 하나님의 사람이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사자에게 넘겨주셔서 사자가 그를 찢어 죽인 것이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됐다. 예언자가 아들들에게 말했습니다. 나귀의 안장을 얹으라. 그들이 나귀의 안장을 얹자 그는 나가서 그 시체가 길에 나뒹굴고 나귀와 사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사자는 시체를 먹지도 않았고 나귀를 찢지도 않았습니다. 그 선지자는 하나님의 사람의 시체를 수습해 나귀에 얹고 다시 자기 성으로 데려와서 애곡하고 묻어주었습니다. 그는 시체를 자기 무덤에 안치하고 그를 위해 애곡하며 말했습니다. 오, 내 형제여. 시체를 묻고 난 뒤 그가 아들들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죽으면 저 하나님의 사람을 묻은 무덤에 함께 묻으라. 내 뼈를 그의 뼈 곁에 묻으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베델 제단과 사마리아 여러 성에 있는 모든 산당들을 향해 선포한 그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이다.
이 일 후에도 여로보암은 그 악한 길에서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또다시 산당의 여러 종류의 사람들을 제사장들로 세웠습니다. 누구든 원하기만 하면 그가 구별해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았습니다. 이것이 여로보암의 집의 죄가 돼 결국 그 집은 이 땅 위에서 끊어져 멸망에 이르게 됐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순종하지 않았던 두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명령은 들었으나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베델에서 먹고 마셨던 하나님의 사람은 유다로 돌아오는 길에 사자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28절 말씀입니다. 그는 나가서 그 시체가 길에 나뒹굴고 나귀와 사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사자는 시체를 먹지도 않았고 나귀를 찢지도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 장면을 보면 사자 곁에 나귀도 있었으나 나귀는 살아있고 이 사람만 죽게 되죠. 배가 고픈 사자가 시체를 다 먹지 않았다는 것은 이 죽음이 하나님의 심판이었던 증거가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라도 끝까지 순종하지 않았을 때 이렇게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사실을 보여주죠. 사랑하는 새나 친구들, 우리는 매일 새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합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묵상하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잠시라도 마음을 놓으면 우리는 금방 넘어지고 실패하고 말씀에서 벗어나게 되죠. 순간 중심을 잃고 기준이 무엇인지 헷갈리게 됩니다. 그래서 더욱 오늘을 살아가며 우리 삶의 중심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하는 겁니다. 지혜서인 잠언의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판에 새기라고 합니다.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는 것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결코 지워지지 않도록 깊이 새겨 넣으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 말씀임을 기억하십시오. 오늘 말씀에 나타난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이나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은 모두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께 직접 말씀을 들었고 여로보암 왕은 선지자 아히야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인해 이 둘 모두 하나님의 심판을 맞이하게 됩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여로보암에게로 시선이 옮겨집니다. 여로보암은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의 심판에 대한 경고에도 불구하고 돌아서지도 회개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이전에 하던 행동을 그대로 이어서 행합니다. 결국 여로보암의 완악함이 그 집안의 멸망의 원인이 되어버리죠. 34절 말씀입니다. 이것이 여로보암의 집의 죄가 돼 결국 그 집은 이 땅 위에서 끊어져 멸망에 이르게 됐습니다. 여로보암의 가장 큰 죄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다윗의 길로 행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산당을 만들었고 자기 마음대로 절기를 정하고 제사장들을 세웠습니다. 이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하는 행동이었고 하나님께 대한 큰 범죄 행위였습니다. 여러분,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들었지만 그의 삶은 하나님의 말씀과 너무나도 먼 삶이었습니다. 자신의 삶을 돌이키기에는 이미 익숙해져 버린 죄악 가운데 빠져버린 것이죠. 하나님의 명령을 소홀히 듣고 유혹에 넘어간 유다의 하나님의 사람과 여로보암의 모습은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자들을 심판하시며 이들의 삶의 끝은 멸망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 보여주십니다. 어느 날 자려고 누웠는데 누군가 밖에서 화재 경보기가 울리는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했을까요? 생각할 겨를도 없이 몸이 먼저 반응하면서 침대에서 일어나 옷을 챙겨 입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날 다행히 건물에 불은 나지 않았고 실수로 울린 경보기였는데 이 소리에 살겠다고 몸이 먼저 반응하는 것을 보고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런 경보기 소리에도 살겠다고 몸이 반응하는데 우리를 살리시려는 하나님의 말씀과 경고에는 잘 반응되지 않는 모습을 돌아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으며 묵상하지만 그 말씀을 마음판에 새긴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내 삶에서 매일매일 말씀을 실천하며 순종한다는 것은 꽤나 어려운 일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두 사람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다시 깨우십니다. 하루의 삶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여 악한 생각이나 마음이 우리를 틈타지 못하도록 순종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말씀과 함께 걷는 새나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이 우리의 발의 등과 빛이 되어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나에게 주신 말씀을 마음판에 새깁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머무르며 기쁨으로 순종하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